제가 아는 네임드 중에 누가 잘한다고 생각하냐고요? 원요띠. 저의 유일한 경쟁자는 원요띠밖에 없죠. 어? 음료띠. 음료띠 본인도 알고 있어요. 본인을 유일하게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나뿐이라는 걸. 원요띠가 유일하게 매매로 인정한 남자가 누구죠? 바로 접니다. 물론 마진은 아니지만. 맞죠. 원요띠가 왜 자꾸 저를 언급하고 어? 저와 맞짱을 뜨려고 하겠어요. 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존재할 수가 없죠. 언급 언제 했냐고? 안 보여줄래. 또 우려먹는다 그럴 거잖아 너희. <laughs> 개새끼야. 덤벼 씨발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했고요. 이건 아닌 것 같네요. 저는 여기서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아 씨발 근데 진짜 왜 올리냐. 아, 다 자르자. 안돼 안돼. 다 잘라 그냥. 아, 이 숏도 아니고 롱도 아닌 것 같아. 그만해. 저기요. 또 먹는다 그러는데 저 이거 이십사 시간 내에 첫 끼예요.
복숭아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와, 방장 오자마자 떨어진다. 환율이 이렇게 떨어지면 좋은데.
제가 살이 삼 킬로그램가 빠졌어요. 저 지금 심신 미약 상태예요. 그만 좀 갈구세요. 그 씨발 오자마자 갈구세요. 밥맛이 뚝 떨어지네. 형님이 뭘 모르고 있는 게 있는데 저는 마진으로 많이 벌진 않았어요. 마진으로 번 돈이 거의 없다 싶어요. 육 년 동안 다 알트로 벌었지. 어찌 보면 저에게는 새로운 도전이기도 한데 그냥 매매 경험은 많은데 번 돈은 없어. 마진이랑 근데 현물은 완전히 달라. 다른 영역. 매매 좀 구력 있는 애들이 마진이랑 현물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지. 마진 구력 없는 애들은 현물이랑 마진이랑 똑같은 줄 알지. 마진이랑 현물이랑 한 틀에 묶어놓잖아. 완전히 다른 영역인데.
아니 이십만 달러에서 백삼십만 달러 번 거는 그냥 롱발이라고도 봐야지. 이십만 달러에서 백삼십만 달러를 출금한 돈이 사십만 달러니까 많이 벌지 못했네. 아니 근데 이게 타율이 말이 되나? 말도 안 되네. 아니 그냥 구름대 초록 거 뜨면은 무조건 다 말아 올린다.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일 분봉인데 뭐 틀려야 정상 아닌가. 씨발 무슨. 아, 한 번을 안 틀리네. 아니 지표를 보는 건 난데 지표가 틀리기를 바라고 있네. 존나 황당해 죽겠네. 아, 좀 뚫려라. 아니 씨발 이거 근데 이거 얼마나 안 뚫린 거야 이거? 아 진짜 말도 안 되게 씨발 한 번을 안 뚫렸네. 아니 언제부터 안 뚫린 거야 이게 대체? 시월 십팔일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을 뚫린 적이 없네. 아, 여기 이런 데는 한 번 뚫려야 정상 아니냐? 와 진짜 추세 세긴 하네. 정배열이 무섭긴 해. 그치? 어 뭐야? 고생 많으셨습니다. 반등 봐라. 고생 많았다고 하니까 바로 반등하는 거 실화냐? 가슴 웅장해진다 개새끼들아. 근데 롱이 많긴 많았나 봐. 야, 고배 청산 물량 싹 터졌네. 첫 번째 하락의 반등이 제일 강한 법이지. 아니면 내린 거 다 말아 올렸네? 고배롱 헌팅인가? 아니 근데 고배롱 헌팅이라기엔 너무 많이 내린 거 아니에요? 뭐 고배롱을 이렇게 많이 터뜨려. 롱충이들 익절 스탑이 다 터졌겠네. 근데 이거 마켓 프라이스 때문에 안 터졌을 것 같지 않아? 그냥 스탑만 터졌을 것 같은데. 아니네. 현물도 같이 떨어졌네. 청산도 같이 터졌나 보다. 아니 근데 이거 스탑이 엄청 밀려서 터졌겠다. 일 분봉으로 이렇게 빼가지고. 지금 롱 스탑 터지신 분 있어요? 엄청 밀려서 터졌겠는데? 일 분봉 이렇게 빼면 엄청 밀려서 터지더라고.
주찬이 형 지금까지 물개 지표 사용하면서 한 번도 안 건드린 구름대 한 번에 깨고 내려온 적 있어?
한 번 있어, 한 번. 옛날에 이때, 이때 한 번 했겠어, 이때. 아, 근데 이때는 그렇게 타임 프레임이 길진 않았는데 이때 한 번 했겠지. 아, 근데 한 번에 깬 적 몇 번 있어. 근데 이렇게 타임 프레임이 길게 이렇게 가진 않았겠지. 역대 이제 고점에서 하락장으로 바뀌는 패턴을 보면 한 번에 하락이 오진 않아. 반등 여러 번 주지. 남들은 지금 보면 이런 빅쇼트를 바라잖아. 근데 막 그렇게 금방 막 하락이 오고 그러진 않더라고. 여러 번 봐도. 막 이렇게도 가기도 하고 막 이렇게도 왔다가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여러 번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가끔 이제 진짜 고점에 이런 자리에 쇼치고 이제 들고 있는 애들 있잖아. 이런 애들이 진짜 소신이 대단한 거야. 난 여기에 쇼 들고 있던 애들도 소신이 대단하다고 생각해. 진짜 소신 대단한 거지. 이런 것만 봐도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번을 왔다 갔다 하는데 이런데 이제 숏에 만약에 들고 있다. 진짜 소신 대단한 거지. 롱은 이제 버티기가 쉬- 아, 근데 롱도 대단한 거야. 롱은 이제 근데 현물이 껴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는데 고통 받아서 접은 거지. 원래 근데 쇼쟁이들이 고통을 많이 받아.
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제일 고통 안 받는 건 있잖아. 적립식 투자를 비트코인에 하는 애 있잖아. 얘들이 제일 고통 안 받는 것 같아. 비트코인만 적립식 투자하는 애들은 많이 벌지는 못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생각날 때나 뭐 매일 뭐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넣는 애들 있잖아. 아니 근데 두 배도 청산 나. 옛날에 육천 불에서 삼천 불 갔을 때 일조짜리 헤지펀드들 비트 두 배 롱쳤다가 청산 나서 저거 했어. 난 그때 그 십구 년도에 코인을 했으니까 코로나 때 헤지펀드들 줄 청산 나서 줄 도산 났을걸? 비트 흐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다. 나도 어려워. <laughs> 삼십 케이는 한 번에 간다고? <laughs> 야, 무슨 그런 데를 한 번에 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니, 너무 쇼포케로 굴린다. 냉정하게. 아니 뭐 삼만 이천 같은 데나 삼만 삼천은 그래 갈 수도 있지. 잘하면. 아니 근데 여기서 삼만 달러를 한 번에 가면 십 퍼센트가 빠지는 거야. 하루에 십 퍼센트 빠진 날은 거의 없어. 비트. 악재 터진 날 이외에. 그런 게 어딨냐. 아니 근데 내 생각에는 한 번에 삼만 불 가잖아? 그러면 나 스위칭해서 이미 뒤져 있어. 뭔 말인지 알아? 아니 하, 한 번에 삼만 불 가면요, 이 숏이 문제가 아니에요. 숏으로 먹은 애들도 스위칭했다가 털린다니까요. 이게 숏도 적당히 나와야 되는데 이게 예상 의외로 숏이 막 나와버리면 숏 치던 애들도 대가리가 빠개져요. 늘 그래. 임계치 이상으로 빠져버리면은 별로 좋진 않아. 늘 그렇듯 뭐든지 적당히가 좋지. 뭐든지 적당히. 시원하구만. 삼 비트 추가 익절. 아 씨발려나 체결해. 달다 타라. 쭉쭉 가 쭉쭉 가. 이 맛에 쇼치지. 이 비트 추가 익절. 그래요, 롱충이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두 번 다시는 저한테 덤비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오늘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끝까지 가면 내가 이긴다고. 제가 끝까지 가지 않은 걸 다행으로 여기세요. 아시겠어요? 앞으로 겸손하세요. 죽는 수가 있습니다. 앞으로 밖에 돌아다니실 때, 에? 땅바닥 보고 걸으세요. 주관적으로 내일도 빠지는 그림이냐고? 근데 이제부터는 그릇이야. 뭔 말인지 알아? 이제부터는 그릇이에요. 그릇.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이제 보면은 이제 지금 상방에 봤을 때 평단이 여기인 사람이 있을 거고, 거의 꼭대기 부분 이제 이런 구간, 이제 이 차로 평단이 이제 이런 데 애들은 뭐 여기라고 칩시다. 이 평단이 이렇게 두 군데로 나뉠 거예요. 그리고 아까 이제 반등이 많이 나왔을 때 이제 역추세로 칠 수 있어서 삼만 오천. 지금 쇼평단이 이럴 거라고. 근데 이제 이거를 감안을 해봤을 때 좀 생각을 해봐야지.
평단이 만약에 이제 여기다 이러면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내려갈 것 같아. 그러면 그냥 들고 있는 거고, 만약에 평단이 여기야, 내가 내려갈 것 같아. 그러면은 이제 이런 데는 이제 익절을 절반을 날리겠지? 또 제가 오늘 이렇게 수익을 버니까 또 각종 전문가 질문이 들어오시네요. 어제는 씨팔 능욕하는 것밖에 없었는데 제가 오늘은 또 이렇게 수익을 내니까 또 각종 전문가 기질의 이제 질문들이 몰려 들어오는데 <laughs> 씨발 참 세상 좆같네.